우리가 종종 성경을 읽거나 아니면 살면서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의 역사를 해석을 할 때에 우리 개인적인 바람이나 우리 개인적인 시각을 거기 위에 얹어서 해석하다가 종종 우를 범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특별히 너무 나의 중심적으로 생각을 한다든지 너무 내 관점을 위주로 생각을 하다 보면은 하나님의 말씀을 말씀대로 해석하지 못하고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을 내 욕심이나 내 욕구를 대변하는 수단으로 사용할 때가 있어요. 그러면요, 말씀이 참 우스워집니다. 오늘 말씀에도 보면은 사 절과 육 절에 그리스도와 더불어 천년 동안 왕노릇 하리니 라는 말이 있거든요. 왕노릇한다. 여기에 딱 꽂혀가지고 내가 왕노릇한다에만 집중을 하게 되면은 이게 정말로 나중심적인 말씀이 됩니다. 세상에서 내가 대접받고, 세상에서 내가 가장 빛나고, 세상에서 내가 왕같이 쓰임받고, 너무 자기중심적으로 말씀을 해석하다 보면은 말씀도 우스워지고 그 말씀을 들고 세상에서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이라 하는 사람들도 참 우습게 살아가게 돼요. 우리는 말씀을 하나님의 계시 중심으로 봐야 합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읽을 때 하나님의 의도하신 바를 붙잡고 읽을 줄 알아야 합니다. 자, 오늘 한번 성경을 보십시오. 이십 장을 딱 펼치면요, 여러분 이십 장의 위에 소제목이 달려 있을 거예요. 여러분 성경책 위에 뭐라고 달려 있죠? 천년왕국이라는 소제목이 달려 있습니다. 근데 이 소제목들이 각 챕터마다 있는데 이 소제목들은 성경의 저자가 붙인 게 아닙니다. 우리 한글 성경을 편집하는 목사님들이나 어, 신학자들이 이 성경을 어떻게 독자들이 좀 쉽게 읽을까 해가지고 독자들을 위해서 그냥 주제들을 붙여놓은 거예요. 다시 말하지만 사도 요한이나 아니면은 이 요한계시록을 쓴 성경에 영감받은 저자가 천년왕국이라고 여기다가 타이틀을 붙인 게 아닙니다. 자, 그러면은 요거를 잘 보십시오. 천년이라는 반복이 여러 번 반복됩니다. 이십 장 이 절에 용을 결박하여 천년 동안, 삼 절에 천년이 차도록, 또 사 절에는 천년 동안 그리스도와 함께 왕노릇하고, 오 절에는 그 천년이 차기까지, 육 절에는 천년 동안 함께 왕노릇하고. 천년이라는 기간은 반복돼서 나오지만은 한 번도 왕국이라는 그 자체에 대한 설명이나 묘사가 나오지 않습니다.
그런데도 여기에 말씀에 근거해서 천년 왕국이라 하는 논쟁이 시작되었어요. 많은 성도들과 신학자들이 이 말씀을 읽으면서 천년 왕국이 있을 것 같은데 이 천년 왕국이 무엇일까? 이런 논쟁을 하게 돼요. 혹시 여러분 천년 왕국설이라는 거 들어보셨나요? 전천년설, 후천년설, 무천년설 한 번쯤 들어보신 분도 계실 겁니다. 이게 뭐냐면요, 쉽게 설명하자면은 천년, 전천년, 예수님께서 재림하신 후에, 그러니까 천년 왕국이 있기 전에 예수님이 재림하셔서 이 땅에다가 그리스도인들을 위한 왕국을 세운다라는 거예요. 왕국을 세워가지고 이 땅에 그리스도인들이 이제 수고하고 노력했던 그 그리스도인들이 이 땅에서 모든 보상을 받는 거예요. 모든 보상을 받아가지고 영광스럽고 또 호화스럽고 또 우리가 하고 싶은 모든 것을 이 땅에서 다 하고 있다가 천년이 딱 지나면, 문자적으로 천년이 딱 지나면은 예수님께서 다시 오셔서 우리를 데리고 가신다. 또는 예수님 재림하시기 전에 천년 왕국이 와가지고 우리가 여기서 영광스럽고 특별하게 살다가 천년이 차면은 예수님이 와서 데리고 가신다. 이게 전천년, 후천년설입니다. 문자적인 천년이 우리를 위한 문자적인 천년 왕국이 기다리고 있다라는 해석이에요. 또 우리 교단이나 개혁교회 또는 장로교회에서 전통적으로 취하는 입장은 아닙니다. 우리 교단에서는 특별히 무천년설, 문자적인 천년이 왕국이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시는 데에는 천년이라는 상징 기간 동안 우리가 예수님의 능력을 입어서 이 땅을 살아간다. 특별히 예수님의 초림부터 재림 모든 교회의 시대를 가르치는 이 천년이란 기간 동안 우리가 주님과 함께 왕노릇하며 살아간다. 다시 말하면 무엇이죠? 지금 우리가 사는 이 시대가, 이 시기가 요한계시록 이십 장에서 이야기하는 천년이라는 상징적인 기간 속에 들어간다라는 말씀입니다. 자, 이제 복잡한 식 얘기는 다 끝났어요. 그렇다면 이 천년이라는 기간 동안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가는데 말씀은 그냥 우리를 벌어 어중이 떠중이 시간을 때우며 살아가라고 말하지는 않습니다. 말씀에는 우리가 하나님과 그리스도의 제사장이 되어, 육 절에 나온 말씀입니다. 우리 믿는 사람들이 뭐가 되어서요?
그리스도의 제사장이 되어서 이 천년이라는 기간 동안 그리스도와 더불어 왕노릇하리라. 누구와 함께요? 예수님과 함께 왕노릇하리라라는 말씀이 나와요. 그럼 이제 우리가 이 천년 기간, 그러니까 마지막 시대를 살면서 예수님과 왕노릇한다. 이 왕노릇한다의 의미를 우리, 우리가 말씀 가운데 살펴봐야 되는 거예요. 왕노릇한다는 것이 나중심적인 왕노릇이냐, 아니면 주님께서 우리가 왕노릇할 수 있도록 특별히 허락하신 것이 있느냐, 이것을 우리가 잘 알아야 이 말씀을 하나님께서 밝히신 대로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부활, 그 부활의 능력을 성취하시기 전에 우리 사람을 괴롭히고 우리 사람을 붙잡고 왕노릇하던 게 있었어요. 크게 두 가지입니다. 뭐냐면은 사탄의 권세가 공중 권세를 잡고 왕노릇했습니다. 두 번째는 사망의 권세가 우리 사람을 잡고 왕노릇했습니다. 근데 예수님의 십자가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부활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이 두 권세가 다 결박을 당했어요. 첫 번째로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왕노릇하시기 위해, 하게 하기 위해서 사탄의 권세를 결박하셨습니다. 우리 이십 장 이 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이십 장 이 절입니다. 시작. 용을 잡으니 곧 옛 뱀이요 마귀요 사탄이라. 잡아서 천년 동안 결박하여. 예, 분명히 말씀 가운데 나왔죠. 사탄의 권세가 어떻게 됐다고요? 결박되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간 동안 결박되었다. 근데 이 사탄이 잠시 풀릴 때가 있어요. 언제 풀리는지 한번 삼 절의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무덤에 던져 넣어 잠그고 그 위에 인봉하여 천년이 차도록 다시는 만국을 미혹하지 못하게 하였는데 그 후에는 반드시 잠깐 놓이리라. 예수님이 재림하기 바로 직전에 잠깐 놓인다라는 말만 있습니다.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사탄의 권세는 이미 결박되었습니다. 여러분, 이 진리를 단순히 이론으로만 받아들이지 마십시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때로는 어떤 그리스도인들은 사탄의 역사나 귀신의 활동에 지나친 관심을 기울입니다. 일이 잘 풀리지 않으면 아, 귀신이 방해하나 보다. 누군가 인생이 어그러지면 야, 저 사람 인생을 사탄이 묶고 있다. 이렇게 너무 지나치게 사탄과 귀신의 세력에 얽매여서 이야기를 해요.
너무 심한 사람들은 어깨가 아프면 어깨에 귀신이 들어가서 그렇다라고까지 이야기를 합니다. 사실 우리가 흥미를 느끼는 이야기기는 해요. 귀신이나 사탄 이야기 얼마나 우리의 흥미와 자극을 유도합니까? 그러나 진리는 분명하게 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탄을 이미 결박하셨다. 하나님의 뜻 아래 제한된 존재이다. 더 이상 사탄의 세력이 우리를 정죄할 수도 없고 구원의 길에서 끊어낼 수도 없습니다. 물론 여전히 이 세상 가운데 악의 시험과 유혹을 마주할 수는 있지만 그것 때문에 우리가 잠시 잠깐 흔들리고 두려울 수 있지만 그러나 기억하십시오. 사탄은 지금 무저갱에 던져져 있어요. 그리스도 안에 있는 우리는 그 어떤 흑암의 세력에도 결코 사로잡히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현실을 해석할 때에 믿음의 눈으로 해석할 줄 알아야 됩니다. 때로는 어떤 사람은 자기 마음, 마음 가운데 시험이 들거나 욕심이 걸 때 이렇게 기도해요. 가슴을 붙잡고 사탄아 물러가라. 그런데 그 기도가 어쩌면은 사탄에게 핑계를 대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내 욕심이 그냥 내 인간적인 생각이, 생각이 나를 계속 끌고 가는 건데 자기를 되돌이킬 생각은 하지 않고 자꾸 가슴에 손을 얹고 자기 탓을 하는 것이 아니라 사탄 탓을 하는 거예요. 사탄도 억울할 것 같습니다. 믿음 안에는 패배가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이미 사탄의 권세를 짓밟으셨어요. 이미 우리는 승리한 믿음 가운데 살아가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그것을 너무 지나치게 의식하고 두려워한다면요, 그것은 믿음 없는 태도의 한 단면일 수 있어요. 말씀이 말해주는 대로 살아가십시오. 이미 짓밟히고 이미 무저갱에 던져졌다라고 말씀이 가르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담대하게 나가십시오. 혹시나 마음 가운데 두려움이 들어올 때 주님께서 이기셨는데 내가 왜 두려워해야 되냐? 담대하게 승리 안에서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는 하나님은 우리를 죽어도 살게 하십니다. 사탄만큼이나 사람을 괴롭히는 강력한 현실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죽음입니다. 죽음은 죄로 인해서 인간에게 주어진 형벌이고 죄악된 인류가 스스로 극복할 수 없는 절대적인 운명이에요. 믿는 사람도 죽고 믿지 않는 사람도 죽고 모든 사람은 죽습니다.
피할 수 없어요. 그런데 우리가 어제 수요예배 시간에도 말씀을 나눴다시피 복음 가운데는 놀라운 소망이 있습니다. 바로 부활의 소망이라는 거예요. 부활을 살라고 해요. 부활을 미래의 역사로 기대하고 미래의 역사로만 생각하고 현실을 견디라라는 말이 아니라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현재를 살라고 말씀은 이야기합니다. 무슨 말이죠? 이미 부활 생명이 우리 안에 시작되었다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도 분명하게 이야기합니다. 어, 사 절이 좀 복잡한데 사 절 내용을 간단하게 요약하자면 이렇습니다. 부활의 역사의 증거에 믿음을 가지고 거듭난 백성을, 살아가는 백성, 구원받은 백성은요, 죽음과 동시에 그 영혼이 하나님께서 붙들려서 하늘로 올라간다라는 내용이에요. 우리 이미 복음 가운데, 복음서 가운데 확인한 내용이 있죠. 부자의 집 문 앞에 살던 나사로가 죽었을 때 육신은 잠시 잠깐 땅에 묻혔지만 나사로의 영혼은 아브라함 품에서 영원한 안식을 누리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영혼을 살리셔서 하나님 나라 잔치에 이미 참여하게 하십니다. 오늘 말씀이 증거하는 말은요, 이 첫째 부활을 경험한 사람은 복이 있다. 그리고 둘째 사망이 그들에겐 없을 것이다. 육 절에 이렇게 증거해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이미 부활을 경험한 사람들은 복이 있어요. 왜 복이 있냐면 두 번째 사망이 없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첫 번째 사망을 육신의 사망으로 보았을 때에 하나님께서 재림, 예수 그리스도를 재림시키셔서 이 땅을 심판할 때 두 번째 사망, 영원한 지옥의 형벌이 우리에게는 없다라는 사실이에요. 우리는 이미 복된 진실 속에서, 복음 속에서 살아갑니다. 더 이상 우리를 괴롭히는 것은 죽음의 현실이 아니라 부활의 소망이 우리를 기쁘게 하는 줄 믿습니다. 결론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이미 승리하신 주님의 백성으로 천년의 시대, 곧 교회의 시대를 함께 살아가고 있어요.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는 성도로서 자긍심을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그 자긍심이 무엇입니까? 주님은 이 땅을 왕노릇 하실 때에 우리를 초청해서 주님과 더불어 왕노릇하게 하신다.
세상의 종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과 더불어 왕노릇하게 하신다라는 약속의 말씀을 주셨어요. 그러니 여러분, 세상의 종이 되지는 마십시오. 하나님을 주인으로 삼아야 할 우리가 세상의 가치와 기준, 두려움과 유혹 앞에서 무릎을 꿇는다면 그것은 세상의 종이 되는 거예요. 세상의 방식에 휘둘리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통치 원리에 우리를 맡길 줄 알아야 합니다. 세상의 평가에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의 시선을 두렵게 여기십시오. 우리 아버지께서는요, 우리를 하나님 나라의 거룩한 제사장, 신실한 예배자로 부르셨어요. 그렇게 부르기 위해서 사탄의 권세도 꺾으시고 죽음의 세력도 짓밟으셨습니다. 우리에게는 승리가 약속된 거예요. 이것이 우리가 주님과 더불어 왕노릇 한다라는 의미입니다. 우리 소망의 말씀을 한번 함께 읽음으로써 결론 짓겠습니다. 육 절입니다. 시작. 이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자들은 복이 있고 거룩하도다. 둘째 사망이 그들을 다스리는 권세가 없고 도리어 그들이 하나님과 그리스도의 제사장이 되어 천년 동안 그리스도와 더불어 왕노릇하리라. 사랑하는 여러분, 이미 우리는 으로 부탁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